갑자기 사라졌길래 놀라서 찾아왔더니 <laughs> 아! 아, 씨발! <laughs> 아니, 왜 거기서 나오십니까? 뭐야? 한창 얘기하는 중인 것 같아 보이니 다음에 얘기하도록 할게. 방에서 기다릴게. <laughs> 오빠! 저는 누구야? <laughs> 원래 제가 캠을 킬라 그랬는데 어, 캠을 안 키는 이유. 캠을 왜 안 키냐? 캠을 안 키는 이유는 머리를 깎았더니 너무 너무 바보같이 보여요, 제가. 너무 제가 바보같이. 그래서 어, 그래서 그렇다. 여자친구와 보내는 평화로운 오후의 한때 인터폰이 울렸다. 어? 누구지? 헉! 누가 반, 누가 온지 확인해봐야지. 어! <laughs> 인터폰 소리를 막아라. 뭐야, 뭐야, 뭐야? 귀, 귀 막아. 뭐야, 어떻게 꺼? 아까부터 계속 울리고 있는데 확인 안 해? 누가 왔어? 내 뒤에서 인터폰 화면을 쳐다보고 있었다. 통화 버튼을 눌렀다. 여친을 이런 것을 기다리게 만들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제, 제대로 설명해 줄 수 있어? 지금 여자 목소리가 들렸는데 누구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힌트가 나오고. 오케이. 누구 있어? 파면이었어. 이런 시간에 오다니 정말이지 상식 없다니까. 인터폰이 울릴 걱정 없어졌지만 이대로 방치해줄 순 없겠지. 오토 락 시스템이니까 아직 맨션 안에 들어오지 못했을 거야. 아, 그래도 일 층에 있다. 누군가가, 아, 그래. 누군가가 들어오면 풀리지. 그렇지. 어떤 액션을 취하면 되지? 핫밀크를 마신다. 바깥 바람을 쐰다. 이거는 그거죠. 바깥 바람을 쐬면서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뭐야, 여기로 나간다고? 에이. <laughs> 이 층 정도의 높이라면 괜찮겠지. 아, 이 층이야? 뛰어내리기로 결심했다. 엥? 슬리퍼는 신었고. 아, 에반데. 아, 이거 에바 세반데. <laughs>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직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걸 이렇게 해놓으면 이걸 타고 밑으로 내려갔다는 증거가 생기잖아. 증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신발도 사라졌구나. 아, 아, 큰일 났다. 아, 아, 신발 신으면 안 되는데. 아. 아!
<laughs> 아, 저, 저게 무조건 있어야 되는구나. 신발을 신으면 안 돼요. 증거가 되니까. 근데 이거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모르겠지? 이 정도면 괜찮을 거야. 발바닥 좀 까여도 돼. 그냥 아, 베란다에서 뭐 밟았어 이러면 되니까. 착지! 어! 어, 늦지 않았어. 어, 무슨 일이야? 지금 외출하고 돌아온 듯한 말투로 말을 걸었다. 불현듯 그녀가 내 발밑을 보고도 이상한 표정을 지었다. 아! 아, 나 얘 생각을 안 했어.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아, 아, 지능 딸리면 안 되네. 아, 아, 개짱나네. 아, 아, 가끔 맨발로 나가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무슨 소리야? 좀 이상해. 오늘 뭔가 숨기고 있군. 방에 누가 와 있다던가 그런 건 아니지? <laughs> 거짓말쟁이. 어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급발진해? 어어어어어. 갑자기 사라졌길래 놀라서 찾아왔더니 <laughs> 아, 아, 씨발. <laughs> 아니, 왜 거기서 나오십니까? 뭐야? 한창 얘기하는 중인 것 같아 보이니 다음에 얘기하도록 할게. 방에서 기다릴게. <laughs> 오빠, 저년 누구야? <laughs> 뭐? 어, 뭐야? 쓰러, 쓰러지고 말았다. 아프지? 하지만 내 쪽이 더 아팠으니까. 오오오오. 아, 잠깐만. 아, 아, 에반데. 아, 선택지가 이런 게밖에 없어. 봐봐. 우리 헤어지자 그러면 너 언년이야 이러면서 언년이야 오빠 이러면서 오거든. 있잖아, 만약에 얘긴데 이러면 아, 얘 애매한데. 아, 이건 백 퍼센트 이거는 배드 엔딩이거든요. 약간 얘가 막 벽돌로 막 사람 머리 쪼개고 그런 거 보니까 이거나 얘기하면 죽습니다. 그, 그러니까 마, 마, 만약에 얘기라니까? 아, 너도 그런 식으로 화내거나 할까 싶어서. 뭐야, 그런 거였어? 음, 역시 없앨지도. <laughs> 없앤데. <laughs> 어, 뭐라고? 어, 얘 방 왜 이래? 아, 얘 뭐 오컬트 부해? 나 그럼 깔끔한 거 좋아했었나? 별로 상관없잖아. 까다로운 남자는 인기 없다고? <laughs> 방이 이게 뭐야? 조금 정리 좀 해. 어째서 정리하지 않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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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해야 돼. 그렇지. 적당히 해야지. 어? 적당히네요. 내 방 가지고 한 번도 화낸 적 없는걸.
친구는 집에 부른 적이 없다고? 뭐야, 뭐 좀 이상해. 정신병자야. 왜 울어 또? <laughs> 다정하게 달래준다. 매섭게 다그친다. 나, 나 공격해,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운다고 다 해결되는 게 아니라고! 울면 방이 정리되기라도 해! <laughs> 그 말투 엄청 짜증나. 어, 그런 사람이었어? 방에 대면 버리면 되잖아. 버리고 새로운 거 사면 되는 거잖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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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정신병이잖아, 그냥. 눈도 귀도 없는 인형 따위 전혀 귀엽지 않아. 다들 똑같은 얼굴이야. 눈도 귀, 눈도 없고 귀도 없고. 그러니까 항상 버리는 거야. 나군 정리란 게 필요한 걸까나? 어, 그러지 마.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laughs> 사랑스러운 듯이 상냥하게 내 볼에 손을 갖다 대었다. 항상 함께인 거야. 계속, 계속, 계속. 눈이 빠져도, 귀가 없어져도, 팔이 떨어져도. 어, 도, 돌아. 당장 여기 나가지 않으면. 손잡이를 돌렸지만 안 열려. <laughs> 으아! 인형은 말을 못해. 아, 알았어. 계속 함께야, 나군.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이거는 연애가 아니잖아. 이거 미연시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미연시 아니야. 내가 나중에 제대로 된 미연시를 한번 해야겠다.